여기는 종로구 익선동 한옥마을 카페거리입니다. 오랜만에 나왔어요. 유월 일일이죠. 여름입니다. 핫한 곳이죠. 사람들 많습니다. 외국 관광객부터 외국인 관광객 아주 많은 곳이죠. 아마 옷가게도 있고 사격장도 있고 사진방도 있고 카페도 있고요. 한옥을 다 개조했어요. 개조해서 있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집이네. 익선동이에요. 오, 사람 많아. 오늘은 내국인들이 더 많은 것 같네요. 안경점도 있고, 뭐 하는 데입니까? 사진, 사진관, 사진방. 음. 그다음에 디저트 카페. 디저트 카페. 카페가 많아요, 여기는. 카페, 퓨전 음식점, 뭐. 뭐, 액세서리. 오늘 뭐 하십니까? 날씨가 덥진 않네. 여기 사람이 움직, 운집하니까 좀 공기가 덥네요. 열기 때문에.
보면 뭐랄까? 저희가 먼저 말을 꺼내지 않으면 먼저 그런 그런 막
Sandali! Hinahanap namin si ano.
아직 외국인들이 많이는 모르는 것 같아요. 어. 명동만큼. 명동보다 여기가 재밌는데. 명동은 순 그 길거리 음식밖에 없죠. 여긴 카페도 많고 들어가서 얘기할 때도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사카 많이 가는데 이백사십만 명이 간대요. 오사카가 한 구백팔십만 명 외국에서 오는데 서울이 더 많아요. 서울은 지금 이천만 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사카가 한정돼서 그래요. 가는 곳이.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되게 많은 것 같지. 서울이 훨씬 많아요. 외국인들. 대신 서울은 동남아 사람들이 비자를 받아야 오- 오거든요. 일본은 없어도 되죠. 물도 떨어지고 시원하게 하네요. 태국 음식, 태국 음식. 익선동이에요. 익선동. 그전에도 있었는데 잘 알려지지 않다가 어, 최근에 많이 뭐 티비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또 입소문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나오고 레스토랑도 있고요. 이탈리안 레스토랑 뭐 이런 거 많아요. 우후. 많아요, 많아. 가격은 여기 좀 조금 세요. 한 배 반 정도 보시면 돼요.
더우니까
도깨비 촬영했네요, 여기서. 이렇게 요즘 오픈된 거 좋아해요, 이렇게. 어, 예쁘다, 여기. 정원도 있고. 한옥이 한옥. 어, 한옥인데 이제 이거 개조를 했지. 한옥이다 보니까 마당이 작아요. 그래서 대규모 못하고 동남아 쪽 저기 뭐 싱가폴 뭐 이런 분들 있죠. 말레이시아 이런 분들 많이 보여요. 여기 제일 유명한데 여기가. 철길이 있어가지고 친구하고 오기 좋죠. 이게 보면 한류 관광지가 되게 강북에 있어요. 강남은 별로 없고, 어, 강북에 있어요. 강남은 재미없지. 다 직장인들이니까 주말에는 없어요, 사람들이. 여기는 라면 먹는 데네, 라면. 뭐 조그만 뭐 빵집, 카페, 디저트 뭐 이런 거예요.
좋네, 이렇게 개방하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실내로 잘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코로나 이후로. 어, 실내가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저 이제 외국식으로 오픈을 해야 돼. 개방을 해가지고 해야 잘 돼. 와, 이 동네만 잘 되는 것 같아. 다른 데는 다 불경기인데 여기만 잘 돼. 역시 몰려 있어야 돼요. 제가 그쵸? 편집샵이에요, 편집샵. 명품도 있고 뭐. 그래서 모아놓는 샵이에요. 이건 또 뭐냐, 한옥인데. 수제 맥주. 수제 맥주 집이 있네. 수제 맥주. 행아웃. 완전 고주망태 대란인 거예요? 행아웃이. 반주 뭐 여기는 처음 와보네, 이쪽 길은. 여기 막 구석구석 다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옥 원래 모습 보려면 서촌 가셔야 돼. 서촌. 북촌도 약간 개량됐고
다음에
서촌 가시면 제일 한, 조용하고 한옥을 볼 수 있지. 카페는 많지 않아요. 아프리카계 미인인데 어, 굉장히 미인이네요.
처음이 신거?
그 세계 그 모델 보면 북아프리카들 많죠. 네, 아까 보, 봤던데 한 바퀴 돌았어요. 친구들끼리 오면 좋겠어요, 주말에. 그래서 남자 취향은 아니고 여자들 취향이에요, 여자들 취향. 음식도 그렇고. 어우, 웨이팅이 왜 이렇게 길어. 뭘 파는데. 봉골레 피자 뭐 이런 거.
다른 데 먹어.
아기자기하죠? 아, 요런 거는 진짜 한국 사람들이 잘해. 아기자기하는 거. 예전에 일본이 잘한다 그러는데 요새 한국이 더 잘하는 것 같아. 미감이 좋아, 미감. 중국은 안 돼. 한 삼십 년 지나야 돼, 삼십 년. 이게 돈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뿌리가 있어야 돼. 이 미적 감각이. 중국 보면 뭐 미적 감각은 확실히 떨어져요. 우리하고 한 오십 년 차이나, 오십 년. 안경 싸네, 만 오천 원. 어휴. 도수만 넣으면 딱 되겠는데. 안경 엄청 싸요, 원가. 원래. 그래서 선글라스 어떻게 만드냐면, 선글라스 자체 완성된 거라면 비싸. 그러니까 저런 걸 사가지고, 아, 도수 있는 분들은 도수를 넣는 거예요. 한 오만 원 정도 들어요. 음. 일반 안경인데 선글라스 스타일로 하면 멋있어요. 나만의 안경. 제가 그렇게 하고 다녀요. 이야, 다 봤다. 어, 별, 별거 없네. 오늘은 들어오신 분이 너무 적어요. 아, 신이 안 나. 아, 이 의자 보이시죠? 이게 저녁 되면 여기 길에 쫙 나와요. 서울에서 단일 지역으로는 여기 포차가 제일 많아요. 여기가. 저 앞에까지 다 포차예요. 저녁에만 나와요. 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길이 다 포차예요. 여기 이제 정식 명칭이 종로삼가 포차거리. 근데 어떻게 오시면 되냐면, 오 호선 있죠? 오 호선. 오 호선 사 번 출구 오면 딱 여기 떨어져요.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면 종로삼가역 사 번 출구 딱 나오면 익선동이고 앞으로 포차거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우, 막 여기 음식 썩었네. 엄청난다. 막 밤에 엄청나게 그냥 뭐 노점에서. 그래서 익선동이에요. 여기 종로상가고. 익선동 여기까지 해드리고 조금 있다가 종로상가 가서 어 저기 인사동 가서 다시 연결할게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왜 안 꺼지냐?